자, 다음 문제 봅니다. 그림과 같이 x equal n. 그럼 x equal n이란 얘기는 지금 x가 뭐 1일 때는 요게 될 거고, 그쵸? X가 2일 때는 뭐 요게 될 거고, x가 3일 때는 뭐 이렇게 돼서 x가 아니 n일 때는 뭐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. 자, 잘린 선분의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1일 때는 요 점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일 거고 2일 때는 이 점에서부터 이 점까지 거리겠죠. 그럼 쭉 가서 네가 만약에 n이라면 이 점에서부터 이 점까지 거리잖아. 그럼 이 거리는 y 값들에 찾아. 그럼 x equal n일 때 너 이 식은 누가 되냐면 y 값이 루트 n 플러스 1이 될 거고 요 점에 지금 y 값은 루트 n이 된다는 얘기죠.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거리 ln은 누구에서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란 얘기죠. 루트 n 플러스 1에서 누구? 루트 n을 뺀 게 ln이란 얘기네. 이해가니? 그럼 따라서 우리가 구해야 될 게 시그마 얼마부터? N은 1부터 120까지 뭐 구하란 얘기지? 루트 n 플러스 1 빼기 루트 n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거 쓸 때 누구를 먼저 쓰라 그랬니? 작은 거를 먼저 쓰라 그랬다. 그럼 시그마 n은 1부터 120까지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1이라고 써줄 수 있고, 그럼 이거는 일일이 뭐 대입해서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2가 될 거고, 그쵸? 더하기 두 번째 항 2 대입하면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3 됐니? 그럼 쭉 가서 어디까지 대입하래? 120까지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루트 120 플러스 누가 되지? 루트 121 니가 된다는 얘기죠? 쭉 계산해 봤더니 누구누구 없어지니? 그치, 얘랑 요렇게 앞뒤 없어지고 요렇게 어부 없어지고 여기까지 없어져서 남아있는 게 지금 앞에 마이너스 1 남아있을 거고 플러스 루트 121인데 넌 11이잖아. 그래서 얼마? 10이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